결혼 후에도 불상 앞에서 무릎이 닳도록 절하며 세상의 부를 좇아 열심히 살았다. 가정부가 정신 착란을 일으켜 병원에 입원시켰더니 결국 자살을 시도해 병원에서 숨을 거두었다. 그리고 대학 다니던 시누이가 자살하고 사촌 여동생이 자살하더니 남편의 사업이 부도나 빚더미에 앉자 우리 부부는 동반자살을 생각하게 되었다. 교회에 가면 하나님이 계신다는데 하나님은 어떤 신일까 하는 궁금증이 밀려왔다. 새해에 이번엔 절에 가지 말고 교회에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이 배신자야, 네가 어디를 가려느냐 하는 소리에 섬뜩 놀라 주저앉아 버렸다. 우리가 열심히 믿던 부처는 우리가 이 지경이 되도록 도와줄 능력이 없는 신이니 하나님이 계신다는 교회에 가보고 싶어요 하자 하나님을 믿느니 내 엄지손가락을 믿어라 하고 큰소리치던 남편이 그럼 우리 같이 가보자 했다. 우리 네 식구는 난생 처음으로 동네에 있는 신림반석교회에 나갔다.